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오늘 또 크게 폭락을 했지요. 제가 이 증권업계에 34년째 있습니다만은 최근처럼 큰 폭락장 거의 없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요즘 상황을 생각하면은 대부분 일반 투자자들이 굉장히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한 코로나 때문이다. 그래서 폭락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면은 우한 코로나 때문도 아니고 폭락하기 때문에 내가 큰 고통을 받고 있다, 큰 손실을 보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폭락하면 폭락하는 초반에 팔아버려야 되고 또 오를 때 초기에 매수해서 팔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중요한 사항은 우한 코로나나 폭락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큰 문제는 치고 빠지는 실력입니다. 왜 이게 실력이 안 되느냐 하면은 대부분 일반 투자자들이 소위 전문가들한테 종목 추천받고 매매점 상담받고 시황 전망 얘기 듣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건 도박입니다. 도박하니까 다들 안 되는 겁니다. 저도 예전에 증권회사 근무를 했습니다만 그 당시에 이제 8, 90년 뭐 요때 90년대 증권회사 직원들이 또 전문가라 그래가지고 뭐 사실 저도 그 당시에는 주식의 속성을 몰랐으니까 당연히 종목 추천해주고 상담해주고 또 고객들이 다 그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그 도박인 줄 몰랐습니다. 예, 왜 도박이냐 하면은 주식 투자라고 하는 것은 확률 게임이고 매매할 때 반드시 이 공포, 탐욕, 미련 등의 감정이 먼저 앞서버립니다. 그래서 그거 극복 못하면은요, 주식 투자 기법 아무리 뛰어난 것도 필요 없습니다. 감정 매매 훈련 이거는 반드시 본인만이 해야 되고, 그래서 전문가 대신 못 해줍니다. 또 확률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자동차와 같이 내가 직접 타보면서 도로 연수해 가면서 실전 감각을 익혀나가야 되는 겁니다. 주식도 똑같습니다. 이 확률, 모든 확률 게임이 자가 체험을 하면서 실전 감각을 높여나가야 되는데, 이게 그냥 전문가한테 의존할 때는 그런 그 실전 감각 훈련 습득 없이 그냥 무대포로 막 사고 팔고 하다 보니까 결국 내가 모르고 하니까 이게 도박이 돼버립니다. 예. 그 다 왜 일반 투자 근본 이유가 뭔가? 대부분 다 근본 이유가 지금 우한 코로나 때문이고 폭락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요, 내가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입니다. 홀로서기 할 때 그 실력을 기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폭락한다고 다들 손해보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볼까요? 요건 이제 마이웨이스탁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하세요. 요 홈페이지인데 수강 소감에 올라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분이 47번 최근 3월 10일이니까 최근 아닙니까? 요즘 같은 장세 상한가를 연이어 먹을 수 있다니. 자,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까 예를 한번 들어봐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고. 최근에 이렇게 폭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럼 여기에서 이분이 처음에 자, 이 종목 예, 요 근처에서 매수에 들어간 겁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일반 투자자가 이런 걸 매수할 수가 있는가? 김 소장 종목 추천해 준 거 아니냐? 아닙니다. 요거 뽑아낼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 익히시면 돼요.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 시초가 상한가 같거든요. 그냥 팔아버린 겁니다. 시초가에 어떻게 파는 기준이 있느냐? 예, 이런 경우에 시초가에 팔아야 된다는 기준이 있습니다. 또 그거 실제 움직이는 주식 갖고 훈련도 해요. 자동차 도로 연수처럼. 예, 그리고 나서 팔아버리고 이 종목 손 안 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폭락한다고 고통스러워하고 아우성치고 그러시는데 그거는 고점에서 팔아야 할 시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덜렁 물려버리고 못 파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아무리 현실이 두렵고 지독하더라도 팩트는 정확하게 찾읍시다. 예, 이유는 정확하게 찾아야 주식 지금 하고 말 것 같으면 몰라도 앞으로 계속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앞으로 또 이런 사태는 항상 반복이 되거든요. 그럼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오를 때 제때 사고 치고 빠지고 그리고 꺾어질 때는 손 놔야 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기준을 알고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여기에서 매수에 들어간 겁니다. 아니, 이런 주식 어떻게 올라 이런 걸 매수하는 그 기준이 있습니다. 훈련합니다. 예. 그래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 장중에 상한가 갔거든요. 그러니까 상한가 무너질 때 즉시 매도해버린 겁니다. 그 기준이 있느냐? 예, 그렇게 하는 기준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손을 놔버렸죠. 그러니까 이거 떨어진다고 나는 고통스럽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주식 투자 그래 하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항상 오르고 내릴 때가 내리게끔 돼 있는데 반복하는데 떨어질 때마다 고통받는다 그러면 여러분 하면 안 됩니다. 주식. 중요한 거는 주식이 항상 오르고 내리게끔 돼 있으니까 오를 때 초반 사고 고점 팔아버리고 단기든 장기든 간에 그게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때 매매하고 요걸 알고 훈련돼 있는 사람들한테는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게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겁니다. 팔고 나서 떨어져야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만일에 내가 주식이 팔고 나서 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올라가 봐요. 그 심리가 어떻습니까? 이거 발로 밟아서라도 내가 판 주식은 떨어져 주길 바래요. 그게 일반 투자자의 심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팔고 나서 떨어져 봐요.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매수하고 나서 올라가는 것보다도 팔고 나서 떨어지는 게 몇 배 더 기분이 좋습니다. 남이야 자빠져서 울든 말든 간에. 예. 이게 주식입니다. 주식 놀부 게임이지 흥부 게임이 아니에요. 다 같이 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는 내 돈, 네 돈 태워놓고 내가 네 돈 빼앗느냐, 네가 내 돈 빼앗아느냐, 돈 빼앗기 전쟁터예요. 지금 뭐 많은 분들이 또 이 주식 갖고 이런 걸 갖고 삼성 폭락하니까 죽겠다 그러는데, 여러분 주식, 여러분 차라리 제때 사고 팔고 그런 자신 없으면 그 빼가지고 은행에 맡기세요. 돈 몇 푼 안 되더라도 이자가. 주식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그거는 고전적인 사고방식이고, 아니 요즘 하루에 30% 올라가 버리는데 여러분 장기 투자 느긋하게 해가지고 1년에 몇 프로 벌길 원합니까? 1년에 여러분 만일에 30% 번다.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정기예금 금리 해봐야 1년 만에 맡겨놔봐야 1%밖에 안 되는데 1년에 30% 벌면 여러분 주식에서 크게 버는 거죠. 근데 하루 만에 30% 올라가 버립니다. 이걸 두고서 무슨 길게 보고, 물론 사가지고 길게 계속 올라가면 계속 갖고 있겠지만 1년 내내 올라가는 주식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이게 뭐 우량주니까 이 기업이 망가지면 뭐 대한민국이 망가지는데 때가 되면은 내재 가치가 좋고 가치가 높기 때문에 앞으로 뭐 올라가고 뭐 두고 보면은 그거 전문가들 하는 거 희망 고문시키는 거예요. 무슨 소리입니까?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우량주 불량주의 개념은 이게 재무제표가 좋아서 우량주 불량주가 아니에요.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우량주입니까? 주식시장에서 우량주는 종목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올라갈 때 우량주, 우량주 시절은 사고 팔고 수익 내고 꺾어지면 이거는 지금 불량주예요. 삼성전자도 꺾어지기 전에 팔아야죠. 꺾어지는 초반. 예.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제때 매매하는 문제지 예, 뭐 우량주 불량주 찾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러한 제때 치고 빠지는 실력은 내가 훈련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전문가한테 의존하다 보니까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와 같으냐 하면은 여러분 자동차 운전 배워가지고 운전을 배우는데 도로에서 그냥 옆에 강사 이 입만 얘기만 듣고서 운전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강사가 시키는 대로. 그 100번 해봐야 안 되지. 내가 실제 발감각, 백밀러 감각, 그 다음에 뒤따라오는 차의 이 차 거리라든가 속도 관계, 차선 변경할 때 그 감각을 익혀야지요. 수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치고 빠지는 실력이고, 지금 같은 오늘같이 폭락하는 대부분 주식은 진작에 안 건드립니다. 예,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하시는 분들은. 예. 자, 그래서 이러한 것, 요것은 여러분들 이 수강 소감, 아이, 가짜 아니냐, 뭐 그렇게 할 겁니다. 하도 여러분이 많이 당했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이 전문가 저 전문가 물어봐도 안 되더라. 무슨 뻥튀기만 하고 과장 광고만 하고 다들 믿을 수 없어. 맞습니다. 저는 그 전문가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전문가 의존 투자 도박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문가 저 전문가 할 것 없이 그 도박하니까 실패하는 거지. 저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뭐 이거 뭐 급등 주니까 상위 몇 프로니까 진짜 주식이나 사라 그런 소리 그거 안 합니다. 그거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100% 종목 선정하고 제때 사고 팔고 치고 빠지는 실력, 여기 이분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43번에도 작년에 글 올린 겁니다. 주부인 제가 뭘 해서 이렇게 많은 돈을 쉽게 벌겠습니까? 이분이 그냥 농사 짓는 농부입니다. 농부. 여성 농부예요. 여성 농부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된 게 뭔가 꼭 들어가서 내용 전체를 보세요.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구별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시각을 바꾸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은 기존 방법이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정보다. 호재가 있으면 오르고 악재가 있으면 내린다. 요걸 전제로 하거든요. 이게 이제 기본적 분석법. 이 유럽 미국에서 건너온 바다 건너온 방법입니다. 그게 금과 옥조처럼 여러분 주식 투자 바이블처럼 전부 다 그걸 신봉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요 이미 실패 방법이라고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어버렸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전 세계 주식 역사가 400년이 넘는데 유럽, 미국 선진 주식 국가들 전부 이 기본적 분석 방법들 해가지고 다 일반 투자를 거의 다 실패해버렸어요. 우리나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근데 그 기본적 분석법을 정보 가지고 장사해 먹는 사람들이 다 그 증권사 직원, 상담사, 뭐 증권TV 전문가, 경제신문, 증권 사이트에 들어가 있는 전부 그런 사람들이 기존 방법 갖고 장사해 먹는다니까요. 그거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다는 소리가 봐라, 주식이 얼마나 어렵노. 그러니까 내가 파트너 대줄게. 나한테 회비 내고 수수료 내라. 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거 다 선진 외국에서 써먹는 방법이에요. 다 근데 결론적으로 실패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뭐 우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돈 못 번다. 그거 생각하지 마세요. 우한 코로나 시기야 뭐 IMF라든가 뭐 그 다음에 9.11 테러 사건이라든가 아웅산 테러 사건, 뭐 그 금융위기라든가 항상 그런 것은 오게끔 돼 있습니다. 예, 그런 거 항상 오게끔 돼 있는데 그런 거 악재 때문에 주식 손해본다 그러면 절대 주식 하시면 안 돼요. 악재가 나왔을 때 그 큰 손 선도 세력이 먼저 팝니다. 그때 잽싸게 팔아버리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주식을 정리하느냐 하면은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큰 손 의도에 달려있다. 요게 선도 세력이거든요. 정보 빠르고 돈 많은 선도 세력. 요 사람들이 매매할 때 제때 같이 움직여서 매매해버리면 됩니다. 예. 요 방법이 바로 뭐냐 하면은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실전편 강좌입니다. 홀로서기는 글자 그대로 일반 투자자 100% 홀로 서는 겁니다. 100% 내가 전 종목 검토해서 내가 종목 뽑아내고, 아, 일반 투자자가 어떻게 전 종목을 쉽게 검토하느냐. 매일처럼 장중에 수수료 얼마든지 여러분이 전문가들보다 더 종목 잘 뽑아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제때 매매하는 거, 예, 그거 요 라이브 방송 실전 훈련 방송도 운영합니다. 요건 대한민국 유일한 방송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방송 들어본 적 없을 겁니다. 맨날 시황이고 내일 어떻게 되고 종목 전망 있는 종목은 뭐고 맨날 첫날 그거 연구하는 거 아니에요. 회사 재무제표가 어떻고 저떻고 그걸 왜 여러분이 연구해요? 그거는 정보가 빠르고 돈 많은 큰 손이 연구하는 겁니다. 예. 우리는 해봐야 중과부적이죠. 그래서 그 정보가 여러분 100번 해봐야 안 되는 이유가 정보 그 전달 체계가 있잖아요. 정보가 나오면 큰 손들 그 기업의 대주주라든가 그와 관련된 큰 손들 세력들이 먼저 압니다. 먼저 알고 매매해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담당 회사 직원들, 기자들, 언론 매체, TV고 방송이고 신문이고 여기 이제 나오잖아요. 이렇게 넣습니다. 그 대중 언론 매체 나오는 거 갖고 떠드는 게 전문가와 일반입니다. 전문가 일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정보 분석해봐야 여러분 안 됩니다. 늦기 때문에 이용만 당하죠 오히려. 예. 그러니까 큰 손이 하는 거를 큰 손 등에 올라타고 매매해버리는 게 바로 이게 뭐냐면은 큰 손 의도에 달려있다. 이렇게 전제하고 파워 분석법이 바로 그겁니다. 그거를 라이브 방송 실전 훈련에서 여러분들 자동차 도로 연수 받듯이 실제 움직여가는 주식 갖고 매매 훈련하는 겁니다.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거 훈련 받아보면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존경에 맞지 않던 그런 그 종목 추천해주고 시황해주는 전문가들 아주 우습게 보입니다. 다들 그렇게 해버려요. 그리고 또 분명하게 깨닫는 사실은 전문가한테 종목 추천받고 매매점 상담받아 매매하는 거 무조건 도박이고 노름이다 하는 사실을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들 아찔하다 그럽니다. 과거에 그렇게 이 주식했던 시절 돌아보면서. 지금 여러분들 얘기했죠. 폭락하는 거. 여러분 우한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이 실패하는 거 아닙니다. 내 실력이 없어서 손해보고 있는 거요. 지금은 손 놔야죠. 예. 오르는 종목 몇 개 빼고는 현금을 쥐고 있어야지. 기회를 봐야지. 예. 반드시 오르게 돼 있는데 떨어지면은 그거 제때 매매 훈련하는 거 요거 마이웨이스탁.com에 들어가셔가지고 또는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먼저 실전편 앞에 입문편이 있습니다. 그 입문편 보시고 실전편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쉽게 익힐 수가 있으니까 이제 제발이지 남 탓하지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원천적으로 남한테 물어가 성 못합니다. 제발이지. 지금 남한테 의존해 하시는 분들 정신 좀 차리세요. 나는 실력이 안 되고 어렵다. 그 고정관념 선입관 깨버리세요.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관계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분이 뭐 어디 대단한 분입니까? 뭐 농사 짓는다고 대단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냥 농사 짓는 주부입니다. 이분이요. 예. 제가 뭐 일부러 여러분들은 속이려고 이런 분, 이거 짜가지고 소개하겠습니까? 읽어보세요. 저는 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일반 투자자 무조건 100% 홀로 세금 하는 기법만 한눈 안 팔고 20년, 22년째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그다 나타나요. Q&A 보세요. 2000년부터 질문 들어오고 답변한 게 전부 수백 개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발이지 이제 예, 실력을 길러가지고, 예, 실력 길러가지고 치고 빠지는 실력 요걸로 대응하면은 주식 투자가 즐거워집니다. 지금 폭락하는 거 즐기는 사람 많다는 사실을 아십시오. 왜? 내가 팔고 나서 현금만 쥐고 있으면 폭락할수록 좋지요. 예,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미안하지만 그건 남 생각할 거 없어요. 주식 투자에서는. 예. 자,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정말 내 주식 떠나버리겠다 하는 사람 빼고 나 그동안 여기 주식시장에 틀어놓은 것만 해도 억울해서 수금해야 되겠다. 그런 분들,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본격적으로 한번 주식에 돈 벌고 싶다는 도전하고자 하는 분들, 예, 분명한 방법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